올해 일, 사분기에 이어 사월 인민경제계획을 넘쳐 수행한 여기 흥남의 비료 생산자들이 오월 비료 생산에 진입했습니다. 그 어느 직장, 그 어느 일터에 가보아도 농업 부문에 더 많은 비료를 보내주기 위해 지혜와 정의를 다 바쳐가고 있는 생산자들의 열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연합기업소의 작전에 따라 올해 초에 조직된 생산지휘조 성원들입니다. 생산공정 전반에서 합리적인 조작 방법을 도입하고 생산 효율을 높여야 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는 것으로 해서 이들은 지금 긴장하게 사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가스발전의 안전한 상태를 유지하여 생산 정상화를 보장하는 것과 함께 암모니아 합성 공정에서 온도 보장이 잘 되지 않아서 지금 생산에 일정하게 지장을 주는 문제가 제기돼서 이것을 대체하기 위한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비료 생산을 늘릴 수 있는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그런 방법을 모두 이 생산에 도입함으로써 비료 생산을 늘리는 대로 사업을 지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의 가능성. 비록 소박하지만 우리는 그의 말을 통해서 당 앞에 다진 비료 생산 계획을 어떤 일이 있어도 무조건 수행하려는 여기 흥남의 비료 생산자들의 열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연합기업소 기동예술 선동대원들도 매일과 같이 생산 현장에서 다양한 예술 선동 활동을 벌이면서 비료 생산자들에게 신심과 고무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기들도 비료 생산을 함께 책임졌다는 자각이 이들의 얼굴마다에 비껴 있습니다. 비료 생산의 정상화를 위해 생산 현장에서 서로의 마음들을 하나로 합치고 있을 때 과학기술보급실에서는 연합기업소 정보기술조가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탄산가스 분리공정의 합리적인 조정 방법을 찾아 생산에 도입함으로써 운영 원가와 보수 원가를 대폭 줄여 지난 일, 사분기와 사월 비료 증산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탄산가스 수소 분리 공정에서 우리 새로운 기술이 실현 도입하고 그 새로운 조작 방안 실현하게 한 방법은 이거 기업소적으로 이제 질소비료 생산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사실적인 문제가 돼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우리 이제까지 몇 달 동안 연구해온 그런 저 자료들과 우리가 프로그램 작성해 가지고 이 무조건 될 수 있다는 그런 신심 가지고 가능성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초기에 내세웠던 목표는 충분히 달성했습니다. 현재는 우리가 저희 또 만족하지 않습니다. 아, 원래 조건은 합공정이기 때문에 계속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가 현장 조작공들하고 합심해서 이런 조작 방안, 그에 맞는 최량화, 최적화된 조작 방안 계속 우리가 내놓고 현지도 하고 있습니다.
탄산가스 분리 공정에서 제품 수소를 충수하는 것만큼 비료를 더 많이 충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지난 시기 그냥 운전, 운전만 하고 제품을 이렇게 내놓으면 되지 그걸 일 퍼센트라도 더 올리겠다고 이런 생각이 없다 하니까 지난 시기엔 음, 많은 주체 비료를 더 충수할 수 있던 것도 놓치게 됐다는 이런 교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품 수소 거듭률을 더 일 퍼센트라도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 연관단위 기술자, 연구사들, 동지들과 함께 우리 작업반의 모든 조작공, 운전공들이 합심해서 더 많은 착상과 더 많은 장애관, 새로운 조작 방법을 적극 도입하고 운전에 활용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새로운 오개년 계획 수행의 저태 진군길에 떨쳐 나선 흥남의 일꾼들과 기술자들, 노동계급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이들은 주체 비료 생산을 기술적으로 담보하기 위해 서로의 마음과 지혜를 합쳐가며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